경찰이 싸이 흠뻑쇼에서 흠뻑 취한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말 부산에서 벌어진 일 혹시 들어보셨나요? 싸이의 흠뻑쇼에서 경찰들이 무단으로 공연을 관람했다는 그 사건 말입니다. 처음 이 뉴스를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아, 요즘 젊은 경찰들 기강이 빠졌구나, 또는 그냥 잠시 놀았다고 뭐 그리 큰 일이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 사건 뒤에 숨어있는 진짜 문제는 생각보다 꽤 심각합니다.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 5만 명에 가까운 관객들이 몰린 거대한 축제 현장이었습니다. 이런 대형 행사에서 경찰의 역할이 뭔지 아시죠? 교통관리와 경비. 특히 공연 전후 몰리는 어마어마한 인파와 차량을 안전하게 통제하는 것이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던 여성 경찰관 5명이 근무복 위에 바람막이를 걸치고 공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마치 일반 관람객인 것처럼 말이죠. 공연장 관계자가 이들을 발견한 건 입장 팔찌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적발된 후 이들의 변명은 뭐였을까요? 잠시 화장실에 갔다가 오면서 들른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화장실이 공연장 안에 있나요? 그것도 바람막이까지 준비해서요. 사람들이 이 사건에 분노하는 이유는 단순히 몇 시간 근무를 빼먹어서가 아닙니다. 첫 번째, 안전에 대한 배신입니다. 그들이 맡은 건 단순한 교통 정리가 아니었어요. 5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인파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위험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 교통사고가 났다면, 인파 사고가 발생했다면, 응급 환자가 생겼는데 구급차가 진입하지 못했다면, 그 순간 누가 국민의 생명을 지켰을까요? 두 번째, 세금에 대한 배신입니다. 경찰의 월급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우리가 낸 세금이죠. 그 세금을 받으면서 정작 국민의 안전은 뒷전으로 밀어두고 개인적 유흥을 즐겼다는 것, 이게 용납될 수 있는 일일까요? 세 번째, 가장 심각한 건 위기 대응 능력에 대한 의문입니다. 평상시에도 이런 식이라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과연 제대로 대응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을지훈련을 불과 이틀 앞두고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을지훈련이 뭔지 아시죠? 국가 비상 상황을 대비하는 훈련입니다. 경찰 내부에서는 이미 여러 차례 복무 기강을 철저히 하라는 공문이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건 개인의 일탈이 아닌 조직 전체의 기강 해이를 의미합니다. 만약 진짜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과연 우리 경찰력이 제대로 작동할까요? 사건 발생 후 경찰 측의 대응은 어땠을까요? 잠시 화장실에 갔다가 오면서 들른 것이라는 변명이 전부였습니다. 국민들이 원한 건 솔직한 인정과 진심 어린 사과였는데 돌아온 건 어린아이 같은 변명이었습니다.
바람막이까지 준비한 상황에서 우연히 들른 것이라니 이건 국민을 바보로 보는 처사 아닙니까? 이런 태도는 책임감 부재를 넘어 국민에 대한 무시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공권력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경찰 한 명 한 명의 행동이 경찰 조직 전체의 이미지를 좌우합니다. 개인의 작은 일탈이 결국 국가 공권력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사건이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 공직자 스스로의 경각심입니다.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 투명한 처리입니다. 이번 감찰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국민의 지속적인 관심입니다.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 목소리를 내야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번 사건은 작은 개인의 일탈이 어떻게 거대한 사회적 신뢰의 위기로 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적 사례입니다. 경찰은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조직 전체의 의식을 개혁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것인가, 아니면 변명과 축소로 일관하며 신뢰의 추락을 방관할 것인가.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것은 단순한 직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민과의 약속이자 사회에 대한 의무입니다. 진정한 국민의 공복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